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악한 영과 영적 전쟁을 계속해야 하는 십자가의 군인이기에 악한 영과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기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육신에 속한 것이란 세상적인 지혜, 방법, 힘, 권세 등을 의미합니다. 견고한 진이란 악한 영이 만들어 놓은 요새로 철학적인 사상, 다른 종교들을 의미합니다. 육신에 속한 무기로는 악한 영이 만들어 놓은 견고한 진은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무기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능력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잠언서 21장 22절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잠언서 10장 29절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따라서 세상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예레미야 23장 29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복음에는 세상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세상을 이기는 능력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악한 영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